바울은 디도에게 편지하며 구원의 본질을 분명히 밝힙니다. 우리의 구원은 인간의 도덕적 성취나 율법의 행위로 인한 결과가 아닙니다. 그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긍휼하심 때문입니다. 여기서 긍휼은 죄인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깊은 자비를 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에 감사하는 첫 번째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중생의 씻음은 거듭남의 세례, 즉 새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 행위입니다. 이 말은 단순히 죄를 씻는 것을 넘어서 존재 자체의 변화, 새 사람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령의 새롭게 하심은 성령께서 끊임없이 우리 안에서 일하셔서 죄에 물든 옛 본성을 이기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하시는 역동적인 구원의 과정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것이 구원받은 자의 감사의 첫 열매입니다. 과거의 죄에서 해방되었고 새로운 생명이 우리 안에 숨쉬기 때문입니다. 본문은 성령을 우리에게 풍성히 부어주셨다고 증언합니다. 이 표현은 단순히 필요만큼이 아니라 넘치도록 넘쳐 흐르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강조합니다. 이 성령의 충만은 오순절의 사건을 기억하게 하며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감당하게 하는 능력의 원천입니다. 우리가 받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음이니. 감사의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영원히 거하시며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을 아낌없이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절정은 단지 이 땅에서의 윤리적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 곧 영원한 생명을 누릴 자로 삼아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합니다. 이 상속은 법적인 지위의 변화이며 천국 시민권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자녀이자 후사입니다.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이것이 세 번째 감사의 이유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존재로 변화되었으며 그 소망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모든 자랑을 멈추게 합니다. 오직 은혜, 오직 긍휼, 오직 성령, 이 세 가지 기둥 위에 우리의 신앙이 서 있음을 알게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감사로 살아야 합니다. 받은 은혜를 세상 속에서 나누며 자비를 베푸는 삶이 참된 구원의 열매입니다.